일. 수면가. 시험 시작과 함께 한 줄로 찍고 잠을 잔다. 자다가 시험지에 침 바른다. 이. 예술가. 아는 문제는 푼다. 그런데 풀 수 있는 문제가 별로 없다. 남은 시험 시간 창작 본능을 풀어낸다. 삼. 비지맨. 긴장을 많이 해서 그런지 화장실에 자주 간다. 화장실에 가기 위해 시험을 빨리 끝낸다. 큰일을 보러 갈 때 쪽팔리지 않으려고 일부러 시험 시간에 화장실을 가는 것은 안 비밀. 사. 작곡가. 다양한 소리를 낸다. 책상을 딱딱딱 치며 글 쓰는 소리, 코를 훌쩍이는 소리, 의자 소리, 핸드폰 울리는 소리. 마지막은 점수도 나락으로. 오. 지각쟁이. 전날 벼락치기를 하고 깜빡 잠들었다가 시험에 늦는다.